이번에는 기대값 관련 문제 유형입니다. 자, 이천팔 년 이후 기대값 관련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있죠. 전문가 설명을 보겠습니다. 기대치란 수학용어로 평균값을 의미한다. 그래서 가중평균 공식을 가지고 봐야 된다는 거죠. 자, 코엘 기출문제입니다. 이천 원 투자한다 그러죠. 수익 극대화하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자, A, B, C, D, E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먼저 일 번을 보세요. A를 투자하는 경우 자, 십일 퍼센트입니다. 계산하면 백칠십육이 되죠. 나머지는 다 조합이죠. 그래서 A 투자 같은 경우 사백 원이 남으면서도 전체 수익은 가장 크죠. 그래서 투자는 A가 되는 거죠. 이백구십삼 번 자, 수장공사 기출문제입니다. 역시 자, 수익에 관련된 내용을 주고 있죠. 이 그림을 보고서 서로 조합해내는 거죠. 자, 이 그림 같은 경우 총 기대 수익은 얼마인가? 자, 여기 이것이 되죠. 그래서 삼십 플러스 이십에 영 점 이를 곱해주는 거죠. 플러스 자, 이 두 개에 대한 그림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 플러스 이십이죠. 이렇게 하면 십이 되고 사십이 되니까 오십이 되는 거죠. 자, 나머지 두 개 문제 여러분들이 풀어보세요. 사 번을 보세요. 자, 백구십억 이상이 되기 위한 조건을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한 번이고, 자, 이것이 두 번이고, 이렇게 되죠. 세 개가 나오죠. 그래서 백구십억이 되기 위해서는 자, 이 조합에 따른 수익은 삼십 플러스 이십에 영 점 이를 곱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 경우의 수를 가지고 보면 되죠. 삼십에 자, 삼을 곱한 값입니다. 그러면 구십이죠. 여기 값이 십이고 여기 구십이니까 백이 되죠. 여기에 같은 것을 주면 되죠. 그래서 상업이 들어가는 거죠. 이번에는 피셋 문제입니다. 자, 경제성장률 표에서 나타나는 경우보다 이 퍼센트포인트씩 올리라는 거죠. 그러면 각각의 이를 더해주면 되죠. 그러면 칠이 되고, 자, 십칠이 되고 이십이가 됩니다. 서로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십칠 퍼센트가 나오죠. 이백구십오 번. 자, 십일 년과 십이 년 투자 결정 기준이 동일하답니다. 이것을 조건으로 주는 거죠. 이것을 잘 봐야 합니다. 투자자 수 합이 칠백오십이다. 이럴 경우 B에 들어갈 값을 찾으라는 거죠. 자, 표에서 투자 결정 경우의 수를 보면 A는 안, 안이 되죠. B는 안, 수가 됩니다. C는 수, 안이죠. D는 수, 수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결정 기준 에이디죠.
자, 그러면 이제 수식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A 플러스 B 이것은 오백이죠. 밑에 C 플러스 D 역시 오백입니다. 이번에는 세로로 봐야 되죠. A 플러스 C 사백오십, B 플러스 D 오백오십 이렇게 해서 네 개 방정식이 나오고 다음에는 이 조건을 충족시켜야 되죠. 그래서 A 플러스 D 칠백오십이고 자, C 플러스 B 이것은 이백오십이죠. 그래서 전체 여섯 개 방정식이 도출됩니다. 이들 여섯 개 방정식 풀면 B는 백오십이 나오죠. 이백구십육 번 이 문제 아주 재밌습니다. 자, 수익률 관련 자료를 주고 있죠. 그리고 조건에 따라서 이 표시 숫자를 찾으라는 겁니다. 자, 수익률 관련 내용이기 때문에 가중평균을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문제는 가중평균 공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숫자 감각으로 풀어가는 거죠. 자, 조건을 보면 각 기호는 자연수를 나타낸답니다. 두 번째, 수익률 중 가장 높은 값은 오, 삼, 이랍니다. 그러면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를 사용했는데 자, 이 다섯 개 자연수를 사용해서 가장 큰 값을 만든다면 오, 사, 삼이죠. 근데 오, 삼, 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사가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일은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A 수익률은 상반기보다 하반기 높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자, A 별은 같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 것들을 서로 비교하면 되죠. 세모와 동그라미 가운데 어느 게 더 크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밑에 B 수익률 하반기보다 상반기 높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되죠. 자, 네모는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 비교하면 되죠. 별과 세모 가운데 자, 이게 더 크답니다. C 수익률은 상반기, 하반기 비교했을 때 하반기 높답니다. C, 자, 일, 일 같으니까 놔두고 네모와 세모 비교하면 되죠. 비교하면 자, 이렇게 된답니다. 그래서 이 경우의 수를 조합해서 전체 순서를 매기면 별, 원, 그리고 세모, 네모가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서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답은 자, 세모, 네모니까 이, 일이겠죠. 이백구십칠 번 피씨 문제인데 이 문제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어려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시문 내용 이것을 가지고 이와 같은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죠. 자, 어쨌든 기대 손실을 구하라 그럽니다. 그러면 가중평균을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제시문 내용 전체 성인 중 바이러스 감염자는 사십 퍼센트랍니다. 그러면 전체를 백으로 두는 거죠. 그 중에서 감염자 사십 이렇게 잡힙니다. 자, 양성 반응을 보인 비율은 이십이랍니다. 그럼 양성 전체를 이십으로 두는 거죠. 자, 이렇게 표시하면 이제 자동으로 잡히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이것이죠. 그리고 이것입니다. 그리고 감염자 중 양성 반응을 보인 비율은 삼십오 퍼센트랍니다. 그러면 이 진술 가지고 나머지 빈칸들을 다 채울 수 있죠. 자, 이것을 수식으로 표현하면 영 점 삼오, 이것은 사십입니다. 양성이니까 분의 x죠. 그래서 x는 십사가 나오는 거죠. 자, 이 값을 찾기 때문에 이제 이 값과 이 값, 그리고 이 값 자동으로 계산되죠. 자, 바이러스 감염자이면서 음성 반응을 보였다. 그러면 손실액은 이백이고 비감염자이면서 양성 반응을 보였다. 그러면 손실액은 백이랍니다. 공식을 주고 있죠. 음성 반응, 감염자 비율, 그리고 기대 손실을 구하라. 그러면 자, 음성 비율이니까 팔십분의 이십육이죠. 그리고 기대 손실액은 이것과 이거 기대 손실을 구해서 합하면 되죠. 그러면 영 점 이육 곱하기 이백이고 영 점 영육 곱하기 백이죠. 이 두 개 합하면 오십팔만 원이 되고 이 값은 이것이 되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죠.